Y'all see me flying, never drop down, drop down, smoking high, am I am not round, I'm not round, no denying what I got now, I got now, keep an eye out, keep it locked down, locked down, see me flying, never drop down, drop down, smoking high, am I am not round, I'm not round, no denying what I got now, I got now.
안녕하세요.
아, 다시 다시. 에이.
다시 안녕하세요. 미국아찌입니다. 아, 정신이가 돌아왔습니다. 드디어. 아, 이제 카메라도 좀 찍을 수 있고 드디어 이제 젠쿱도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아, 춥다고 또 들어가네. 오늘 엄청 추운 날씨인데 밖에다 차를 빼고요. 젠쿱을 좀 가지고 움직였습니다. 현재 상태를 보여드릴게요. 지금 현재 이 헤드라이트는 떠 보이지만 사실 지금 라지에이터 서포트가 어, 높이가 틀려가지고 맞는 볼트를 찾지, 찾지 못해서 이렇게 해놨고요. 현재 어이! <laughs> 네, 이거 아까부터 계속 그랬습니다. 여기가 지금 약간 어, 맞지가 않아가지고 그런데 이 보, 보니까 이게 사고 나면서 여기 펜더가 떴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망치를 쳐서 약간 내려놓긴 했는데 아직도 조금 간섭이 있습니다. 어차피 이제 여기 bodywork 하면서 샌딩하고 그럴 때 이제 어, 다 처리할 거고요. 여기도 알고 보니까 좀 혔었어요. 그래가지고 다시 좀 쳐가지고 펴놨습니다. 보시다시피 지금 fitment가 상당히 좋습니다. 이게 사제 범퍼기도 한데, 그러니까 오이엠 같은 어, 애프터마켓 범퍼예요. 그래서 fitment가 사실 그렇게 좋지 않은데 어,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현재. 그리고 이걸 사서 오래 놔뒀기 때문에 자기 형태로 다시 돌아갔어요. 예전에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이게 배송됐을 때 이거를 완전 반으로 접어가지고 어, 이게 배송이 됐었습니다. 그리고 제일 큰 문제였던 이 안에 있던 이 에이프런이랑 이런 거는 지금 우선 fitment를 위해서 여러 가지 막 색깔 틀린 볼트부터 시작해서 이 힌지 다 색깔 안 칠하고 우선 어, 테스트 핏만 한 거예요. 오늘이랑 내일 이 차를 이제 다 부, 분해를 해서 지금 사실 이거를 분해 조립을 적어도 한 일곱 번에서 여덟 번 정도 한 것 같아요. 이거를 line up 하기 위해서 뺐다가 꼈다가 뺐다가 꼈다가 그걸 한 몇 번 했지? 한 일곱 번, 여덟 번 했지? 적어도. 정식이 엄청 싫어하더라고요. 근데 제대로, <laughs> 제대로 장착하려면은, 아, 이 정도는 해줘야 됩니다. 근데 정식이가 잠깐 한 번만 다시 밀어줘봐, 이렇게. 헤드라이트랑 라지에이터 서포트. 이 펜더도 지금 사실, 어, 볼트가 다 채워진 게 아니라 이런 갭이 있고요. 사실 test fit은, fitment는 진짜 나쁘지 않습니다. 어, 그리고, 자, 밀어주세요. <laughs> 그치. 그래서 이제 여기다 미분넛을 만들어서 예전에 있던 이, 이 현재 상태고요. 오늘 가기 전에 아마 다시 다 재분해하고 본도를 어느 정도 바른 다음에 이제 내일 와서 예쁘게 만들고, 사실 이 메탈 같은 거는 지금 용접이 필요한 곳이 몇 군데 있습니다. 그래서 차를 시동을 걸어서, 어, test fit도 하고 됐어 이제 정식아. 오, thank you thank you. <laughs> Test fit도 하면서 그 다음에 이제 차를 저쪽 베이에다 넣으려고 합니다. 어, 그래가지고 아, 안 되겠다. 저쪽 베이에서 그라인딩 하면 이제 가루 때문에. 근데 내일은 좀 더 따뜻할 것 같고요. 오늘 지금 거의 영하 직전입니다. 너무 추웠어요. 지금 정식이도 그렇고 저도. <laughs> 그렇지, 그거야. 내복 입-, 너도 내복 입었지? 안 입었어?
오늘은 아니었어.
그래?
전 남자니까.
<laughs> 너 맨날 입는다며. 남자가 지금 모자 지금 몇 개 쓰고 있는 거야. 저랑 정식이는 지금 비엠더블유 한번 어디서 오일이 새나 보려고 차를 세워놨는데 누유가 없어요. 그래서 시동을 걸고 한번 보려고 합니다. 근데 정식이는 제가 고친 다음에 한 번도 시동을 안 걸어봤기 때문에 완전 지금 콜드 스타트 냉간식이거든요. 자, 느껴봐! 보통 저번이었으면 꺼졌지?
그쵸.
시동이 조금 삐리하게 걸리긴 하는데 이 정도 알피엠이 왔다 갔다 하지 약간.
아, 그래도 지금 알피엠도 이 정도면 되게 저봐요.
정식아, 여기도 십이 있다. 아까 그거.
아, 네.
그래서 이제 다 fitment를 다 마친 다음에 어, 살살 무서워. 이제 다시 이제 원점으로 돌아가서 어, 여기서부터 이제 필요한 것들을 다 본도질 할 거를 본도하고, 뭐 이제 body work를 할 게 있으면 하고, 밑에 이거 라인 툭툭툭툭 치면 나올 거예요. 본도를 어제 다 써가지고 본도 좀 사고 필요한 볼트 뭐 이런 걸 샀습니다. 어저께 차에다가 약간 본도를 바르고 우선 첫 면을 올렸습니다. 어저께 다 찍지는 못했지만 지금 현재 상태는 이렇습니다. 보시다시피 자기 이제 모양이 조금 나왔어요. 어저께 이거를 필라고 열을 가하고 막 뒤에서 때리고 그래가지고 이 안에 쑥 들어갔던 게 많이 튀어나왔습니다. 그리고 자기 모양을 찾았고요. 보시다시피 어 막 그냥 쇠를 뭐 자르고 이런 게 아니고 어 자기 모양을 어느 정도 찾아놨습니다. 아무튼 오늘 오전에 할 거는 어 먼저 살짝 면을 치고요. 그 다음에 본도를 조금씩 더 발라서 지금 떡칠하는 게 아니고 사실 이 굴곡을 약간만 어, 터치업 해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정식이가 도착했고요. <laughs> 정식이는 열심히 본도를 말고 있습니다. 자, 이제 현재 상태 이렇습니다. 어, 한 번 면 치고 이제 두 번째 쳤고요. 아, 이 샌더로 하는 게 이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이 여기에 쇠들이 있고 그래서 이 끝에가 보시다시피 다 금방 날아가고 걸레같이 돼가지고 어, 손으로 일일이 샌딩을 좀 했습니다. 안쪽에는. 이제 밑으로 가서 휠 빼고 이제 그게 뭐지? 저렇게 검은색으로 칠해져 있는 게 뭐였지? 저 페, 트럭 베드 같은 거, bed liner 같은 거.
매우 매운 거요. 아니요?
아니, 그 칠하는 거.
아씨, 그거 뭐지?
뭐, 뭐 하는 거 알지? 검은색 그거 하는 거. 하여튼 그거를 밑에서 또 칠해줘야죠. 네, 본도를 마지막 본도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계속 바르고 그라인드하고 바르고 그라인드 계속 했는데 너무 힘듭니다. 사실 본도는 이런 종이에다 하는 게 아닌데 일일이 또 굳어가지고 또 깨고 하는 게 너무 불편해서 이렇게 하, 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별 문제 없는 것 같아요. 솔직히 별 문제 없지?
네.
날씨가 좀 추워서 본도가 빨리 안 말라서 이 hardener를 좀 많이 넣고 있습니다. 지금 저게 다 벌써 샌딩 디스크랑 빼빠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면 약간 부드럽게 해야 되고 구멍 난 부분만 어느 정도 발라주고 이제 페인트로 가야죠. 정식이는 이쪽 베이에서 어, 이 베이들을 마스킹하고 있고요. 지금 제 계획은, 저희 계획은 어, 여기서 그냥 다 칠해버리려 그래요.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마스킹을 좀 해야 되고, 오늘은 아마 이, 이거를 칠하지는 못할 것 같고 prep이 좀 많이 들어가야 될 것 같고요. 그 칠을 여기서 그냥 해버리려고요. 들어, 안으로 살짝 들어가서 조금씩만 페인트하면 되니까 그게 지금 계획입니다.
그거는 살짝 칠해서 내가 튀어나온 부분 볼라 그래. 오, 뒤에서 되게 열심히 일하는 것 같아. 몸이 따뜻해지지? 그거 하니까 진짜 땀도 나고.
아우,
야, 나 아까 땀 진짜 쏟았어.
전 아직 젊은가 봅니다. <laughs>
아, 오늘 제대로 안 하는 거지 지금. 똑바로 안 하냐.
아, 형님.
아, 지금 현재 밖에가 너무 추워가지고 차를 집어넣고 우선 어, 프라이머를 발라놨고요. <laughs> 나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좀 마르기를 바라면서 히터를 틀었고요. 냄새가 조금 나긴 하는데 그냥 이렇게 버티기로 했습니다. 몸에 좋진 않겠죠. 근데 보시다시피 어, 이쪽 모양이랑 이쪽 모양이랑 거의 비슷해졌어요. 아, 이 겨울에 이 추운 날씨에요. 모자가 다 젖었습니다. 어. 아, 저번에 차 칠할 때 이걸 안 썼어요. 이게 뭐냐면은 이게 이제 water air separator 이런 거야. 그러니까 여기 물 컴프레서 쓰면 물이 생기거든.
아,
그래서 그때 <laughs> 차 칠하는데 물이 막 뚝뚝뚝뚝 떨어져. 스프레이 건에서 물이 막 떨어지는 거야. 그래서 이제 저거 달아야 돼. 정식아 달아봐라. 이제 페인트를 prep하고 있습니다. 하버프레이트에서 칠 불 주고 산 거예요. 한 네 번 썼어요. 완전 뽕 뺀 거예요 지금. 그래서 예전에 드리프트 차 색깔 칠할 때 이걸로 칠했고요. 이거는 원래 mount를 해야 되는데 지금 현재 원래 여기서 칠하는 bay가 아닌데 아무튼 살짝 칠할 거라 이런 뭐 쓰리엠 마스크 이런 거 안 쓸 겁니다. 있긴 있는데 너무 소, 냄새 나면은 써야 될 수도 있, 있을 것 같아. 그지? 이거 이제 냄새 엄청 심해. 그래서 이거를 하여튼 mix를 엄청 잘 해줘야 됩니다. 다행히 얘는 펄이 있고, 아, 냄새 장난 아니지.
어우.
이게 우리 인트로에 있는 건데 사람들이 안 봐가지고 <laughs> 인트로 너무 길다고 죄송합니다. 인트로 조만간 바꾸겠습니다. 이 밑에 있는 펄이나 저 파란색 내가 칠할 때 이걸 안 하고 칠했더니 색깔 완전 이상해.
네.
그래서 연락하고 막 난리 쳤더니 이거 원래 이게 섞는 기계가 있거든.
음, 예, 그거 덜컹덜컹덜컹 그러면서 하는 거.
알지? 홈디포 가도 있잖아. 어. 지금은 엔진 bay 진짜 살짝 칠할 거기 때문에 one pint 정도? 이게 원래 이제 이게 있는 이유가 이제 여기다가
음.
어느 정도 페인트 이만큼 넣고 여기다가 이제 어 칼라 만든 게 아니고 페인트 thinner 같은 게 있어.
아, 섞어서 칼라 만들고. 아,
그거 한데 이거는 premix야. 그래서 그냥 ready to paint야. 그래서 얘는 남은 거 그냥 쓰는 거야. 좀 너무 많이 본 것 같구나. 그리고 이제 페인트에 약간 불순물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얘가 있는 거야, 여기. 이렇게 하고 하는 건데, 저번에 이게 툭 떨어져서 한번 문제가 생긴 적이 있어서 그냥 하여튼 더러워. 하여튼 이거 한번 하면 더러워. 아깝지 뭐. 어, 여기 와서 이 빨간색 좀 치-, 보여, 보여줘. 근데 오늘 clear까지 칠할지 안, 안 칠할지, 저기 보면은 보통 저 바디는 이 엔진 bay는 clear 없는 빨강이거든. 칠해보고, 어, 색깔 좋습니다. 잘못한 것 같은데? 뭔가 잘못 건든 것 같아. 어, 그래 같아. 반도 안 썼어.
많이 안 들어가네요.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기니까 그런 거야. 그리고 원래 밑-, 베이스가 빨강이니까 쓰리 coat밖에 안 칠했지 우리.
네.
되게 얇게 그것도. 자, 그래서 지금 마스킹 테이프 같은 거 다 제거했고요. 한 요 정도라 보시면 됩니다. 아직도 약간 마르지 않은 부분이 있어서 조금 더 좀 빨개 보이는 감이 없잖아 있는데, 제 드리프트 차 칠했어도 처음엔 좀 저러다가 그러니까 굳어가면서 색깔이 조금 진해지는 감이 있더라고요. 근데 어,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아, 근데 약간 페인트가, 그죠? 약간 색깔이 안 맞, 완벽하게 맞지 않는 것 같아요, 순정이랑. 그래서 내일이나 모레 칠해보면 알겠죠.
하...
페인트 색깔이 맞을까요?
그러니까 그거 하려고 조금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거 왜 네가 해버리면 어떻게 치냐?
안 맞을까요? <laughs>
아우, 처음에 되게 비웃더니만 지가 어? 유행어 쓰려고 그래. 살이 찌는 거 아니면 모자가 점점 작, 그지 않아? 땀 때문에 줄었나? 내가 살이 Thanksgiving 때 살이 좀 찐 것 같기도 하고. 자, 아무튼 오늘 이쪽은 페인트 다 칠했고요. 이제 마르기를 기다리고 이제 집에 갈 겁니다. 정식이도 오늘 엄청 수고했고요. <laughs> 내일은 와서 앞에다가 다 달고 시간이 남으면 옆에서 페인트를 좀 칠할 거예요. 아니면은 금요일날 칠하고. 어, 그러면은 내일 하고 싶은 거는 앞에까지 이제 안 건드리게 완벽하게 어, 라지에타 support, 라지에타 에이씨 컨덴서 다 달고 퓨즈박스, 에이비에스 모듈, 그리고 저기 있는 모듈, 인젝터 모듈까지 다 달고 이제 바디 색깔만 칠하면 조립하면 끝! 되게 지금 하려고 합니다. 근데 내일 그걸 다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laughs> 그러니까 페인트 빼고, 페인트 빼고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지? 어. 자, 아무튼 내일 업데이트 할 수 있으면 하고, 아니면은 금요일 날 또 페인트까지 칠하는 거 보여드리고, 아무튼 최대한 많이 업데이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Keep your head on tight, unknown brand, and mind me, baby, let's do it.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Y'all see me flying, never drop down, drop down, smoking high, am I am not round, I'm not round, no denying what I got now, I got now, keep an eye out, keep it locked down, locked down, see me flying, never drop down, drop down, smoking high, am I am not round, I'm not round, no denying what I got now, I got now, keep an eye out, keep it locked down, locked down, you're too strong, wanna battle with the beast, bring a few on, the commander and the chief.